안녕하세요. 인테리어디자이너 정은주예요. 오늘은 Alloso에서 소파 다방이라는 재미있는 전시를 하고 있어서 제가 한번 달려와 봤거든요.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Alloso 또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생소한 구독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Alloso 브랜드 설명 좀 부탁드려요.
네, Alloso는 하이엔드 리빙 브랜드로 칠십여 가지 마감재를 운영을 하면서 고객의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해드리고 그거에 맞게 오더 메이드 시스템으로 운영하는 브랜드예요. 많은 분들이 이제 해외 브랜드인 줄 알고 계시는데 사실 내셔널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더 메이드 시스템으로 빠르게 배송해드릴 수 있는 브랜드이고요. 어, 문화와 아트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서 이번 전시도 좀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소파 다방이라는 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 소파 다방에 대한 간략한 이제 설명 먼저 듣고 한번 살펴볼까요?
소개를, 음. 네, 저희가 전시를 진행을 할 때 요즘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어, 좀 살펴봤더니 요즘 이제 티비가 없어지는 이런 시대가 오면서 어, 어떤 분들은 일 인 소파를 많이 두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삼 인과 일 인을 두기도 하고 되게 다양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소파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다양해지고 거기서 보내는 그런, 어, 라이프스타일도 변화를 하면서 아, 소파와 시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 소파에 앉았을 때 이게 좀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서 약간 나만의 방 형태를 또 구성을 하다 보니까 어, 방이라는 컨셉을 같이 입혀볼까? 그리고, 어, 저희 제품 중에서도 그 방을 컨셉으로 한 제품이 있어서 그런 방, 저희가 또 보시다시피 한 백 평 정도 되는 대저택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각각의 방들이 구성되어 있어서 그런 여러 가지 중의적인 표현을 담아서 소파다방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소파 다방을 또 제가 좀 어, 구독자들이랑 공유하고 싶다 생각한 이유가 이 뭔가 레이아웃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또 이 전시를 통해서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도 이제 아, 좀 소개드리면 좋겠다 했었던 전시예요.
음.
지금 네 개의 방 중에 여기가 이제 첫 번째로 꾸며진 방인 거죠? 네.
네, 여기 첫 번째 보시는 공간은 저희가 블룸의 미술관이라는 곳이랑 같이 협업을 했는데요. 사실 색이라는 거에 대해서 막 저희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색이라는 게 모두 다 자연에서 온 컬러이더라고요. 저희가 이번 전시에서 크바드라트라는 덴마크, 어, 브랜드, 패브릭 브랜드를, 어, 런칭을 했는데요.
음, 음.
크바드라트도 자연에서 온 컬러들이 굉장히 많고, 어, 색이란 것도 자연에서 시작을 해, 하다 보니까 블룸의 미술관이랑 이 공간을 통해서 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어, 앞에 보시는 것들은 영국 왕립 원예협회에서 세계 최초로 만든 컬러 차트예요. 이 컬러 차트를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실제로 밖에서 정원에서 꽃들을 다 수집을 해서 프레스 압화를 하였고, 그거랑 매칭되는 저희 마감들을 같이 해서 저희 컬러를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전시를 미리 와봤는데 다들 이 공간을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사진을 많이 찍고 가시더라고요. 네.
네, 네. 저도 이 소파 이름은 기억하고 있어요. 사티.
네.
<laughs> 아마 어디서 봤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저희 그 Alloso 런칭부터 지금까지 계속 함께하고 있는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데요. 이게 아까 제가 다방이라는 컨셉을 말씀드리면서 저희 제품 중에도 방이라는 컨셉의 제품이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등받이와 팔걸이의 높이가 다 일체로 되어 있어서 내가 앉는 순간 방에 들어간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컨셉입니다.
앉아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뭔가 포근하게 감싸주는 것 같고, 그리고 나만의 약간 안식처를 이렇게 여기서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네, 그래서 약간 독립된 공간처럼 느낄 수 있게.
네.
네.
네. 그래서 꽤 커요. 제가 앉아도 이렇게 일 점 오 인처럼 이 옆에가 이렇게 넉넉하게 남으니까.
가끔씩 커플분들은 이렇게 둘이 앉으시고도 <laughs> 하시더라고요.
이 공간은 저 앞에 있는 칼라 차트랑 연관해서 뭔가 꾸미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 크바드랏을 런칭하기도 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십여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공간에 들어가서 와, Alloso 정말 컬러 많다, 이걸 한눈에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보눔이라는 저희 소파를 같이 매칭을 했고요. 보눔이라는 소파는 클라우디오 벨리니라고 이태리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했고 모듈 형태이다 보니까 어, 마음껏 자기 원하는 대로 다 구성을 할 수 있고 어, 이렇게 풀 베이스로 원하시는 분들은 풀 베이스로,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요즘에 로봇 청소기 많이 쓰시니까 띄어져 있는 거 좋아하시고 오픈 베이스 형태로도
음. 네. <clears throat> 지금 이 안쪽이 이제 띄어 있느냐, 그리고 아니면 밑에 바닥까지 붙어 있느냐, 그 차이로 선택이 가능한 거네요.
네, 네, 선택이 가능해서 굉장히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에 따라서 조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이 보눔에 이제 띄어 있는 버전을 보니까 또 이거랑은 또 좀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아마 검색해서 보시면 또 아마 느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 공간은 보니까 뭔가 할머니한테 뜨개를 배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좀 아늑한 공간이에요.
음, 저희가 전시를 준비할 때 그래서 곳곳에 좀 체험하실 수 있는 컨텐츠를 좀 놓으려고 고민을 했는데요. 크바드라트 라인 중에 순타라는 패브릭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저희는 되게 놀라웠던 게 그 트룰리 트룰리라고 네덜란드 디자이너가 그 디자인한 패브릭이에요.
음.
근데 그 디자이너들이 꽃길을 갔는데 그 꽃길에서 너무 영감을 받은 거예요. 이 꽃길이 너무 이뻐서 내가 이거를 간직하고 싶다.
어.
그래서 순타라는 패브릭을 어, 런칭을 했고요. 이게 바, 순타가 그 덴마크어로 방향이라는 뜻이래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일자로 이렇게 쭉쭉 짜여 있는 그 패브릭인데 그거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이렇게 화살표가 있어요. 내가 갔던 방향을 내가 기억을 한다. 이런 뜻을 가진 패브릭이 네, 패브릭이 있어서 그 패브릭으로 어, 나만의 그런 꽃길을 한번 나도 감각을 통해서 이어봐라 라는 취지로 이렇게 팔찌를 만드는 공간을 마련을 했고요.
아, 그런 또 이런 숨은 뜻이 있었구나.
그 패브릭으로 만든 제품이 엘머로 이렇게 같이 전시를 했습니다.
아, 아, 이 엘머 같은 경우는 이 런칭 당시에 이런 약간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laughs> 꽤나 인기가 있었던 걸로 저도 기억이 나요.
네, 이 엘머는 그 프랑스 디자이너의 디소미가렛이라는 스튜디오에서 같이 런칭을 했고요. 어, 원래는 코끼리 다리랑 코끼리 형태에서 약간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을 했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hug chair라는 별명을 갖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아, 음, 아, 음. 소파는 제 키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읽기방이라는 좀 컨셉을 갖고 그 안그라픽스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음, 음, 음,
이게 사실 소파라는 것도 사실 건축적인 그 요소가 되게 많거든요.
음,
저희가 지금 앉아있는 제품도 밀로라는 제품으로 해서 어, 직선과 약간 곡선이 만나면서 이렇게 부드러운 유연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제품들이고, 그 외에 여기 보이시는 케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곡선의 미를 좀 강조한 제품이에요.
음,
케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디오 벨리니 이태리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했는데 그 디자이너가 한국에 와서 한국 사람들이 소파를 앉는 모습 보고 조금 놀란 거예요.
음.
한국 사람들은 사실 소파를 이렇게 앉지 않고 등에 기대고 앉잖아요.
어. <laughs> 아, 아, 그죠.
그래서 아, 여기는 좌식 문화라는 게 굉장히 특이한 그 문화가 있구나 해서 저상형 소파를 만들었고 한국의 그런 처마의 그런 곡선 라인에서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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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케렌시아는 그냥 딱 육안으로 보기만 해도 뭔가 되게 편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을 주는 소파예요.
음.
폰트의 힘과 블랙의 파워를 한꺼번에 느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거실에도 이렇게 서재처럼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일 인 가구가 너무 많아지고 있어서 좀 컴팩트한 제품을 같이 배치를 했고요. 음. 보시는 제품은 바드라는 제품으로 슬림하지만 약간 쿠션감이 더해서 앉아보시면 굉장히 편하신, 그리고 daybed 형태로 해서 사이즈 자체가 컴팩트하니까 공간이 오피스에도 사실 넣기도 좋고 그냥 서브 형태로 쓰기도 좋은 그런 소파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이 형태 자체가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하나만 있지만 이쪽에 팔걸이를 반대 방향으로 해서 이쪽에 두고 가운데 테이블을 조금 좁고 긴 걸 둔 다음에 앞에 이제 에이브이룸처럼 꾸미면 음, 그 나, 이제, 예, 예, 나만의 약간 black and white의 되게 멋진 공간으로 탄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약간 홈시네마처럼. 음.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위에 천정이 있고 이렇게 반야외 같은 이 공간도 꼭 좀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보면서 또 너무 좋았어가지고.
여기 후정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네.
또 그리고 공간 자체 여기 옆에 보면 김수근 건축가가 지은 경동교회가 같이 있어서 이렇게 뒤에서부터 걸어서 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도 그렇고 여기 촬영 감독님도 <laughs> 똑같이 여기 밀라노 같아 하는 얘기를 <laughs> 했어요. 네, 뭔가 전시를 보면서 이런 공간에서 또 좀 잠깐 앉아서 또 쉬고 하는 그 느낌이 좀 이렇게 오래 기억에 남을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공간을 둘러보면서 이렇게 문장들이 마음에 드는 것들이 있어갖고 제가 몇 개 챙겼던 그런 <laughs> 공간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쓰기방이라고 크게 보면 저희가 컨셉을 잡았고요.
음.
파이로트라고 프리미엄 만년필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한 공간이고, 여기서는 요즘에 뭐 너무 문자, 이제 핸드폰을 없이 살 수 없는 시대잖아요. 근데 가만히 좀 앉아서 차분하게 내 생각을 좀 써내려 가보면서 나의 감각을 좀 일깨워 보는 생각으로 어, 프리다 칼로, 뭐 김환기 작가님, 이중섭 화가님 들로 시작하는 문장들을 저희가 좋은 문장들을 뽑아서 거기에 이어서 내 생각을 써내려 갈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한 열 종 정도의 편지지가 준비되어 있어서 자, 나만의 생각을 정리하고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필사한다는 거, 그리고 글을 쓴다는 행위 자체가 되게 안정감을 주거나 그리고 또 뭔가 어, 정신적으로 힐링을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구독자분들도 꼭 한번 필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까 이, 이거는 사티 얘기한 거에 모양은 똑같은데 사이즈가 좀 달라 보여요.
네, 사티가 저희가 진짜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데 크기가 좀 크다 보니까 방 안에 넣고 싶은 분들도 방 안에 넣기 조금 부담스럽고, 약간 구축 아파트들은 이제 방문이 작다 보니까 진입하기가 어렵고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아, 조금 그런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사티의 편안함을 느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육십 퍼센트 정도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새롭게 나온 사티 큐브고요.
아. 음. 아. 아.
네, 지금 보시는 요 패브릭은 이것도 크바드랏의 스프링클이라는 원단으로 같이 씌워서 배치해봤습니다.
음, 음. 이 공간은 음악 애호가분들이 정말 열광할 것 같은 공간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전시회 와봤더니 여기서 착석하셔서 제가 좀 앉아보려니까 <laughs> 앉을 기회를, 어, 얻기가 쉽지 않았던 공간이에요.
네, 제품이 두 개밖에 없어서 그런지 앉으시면 한 두 시간씩 이렇게 머무르면서 듣고 가시더라고요.
음.
여기는 듣는 방으로라는 컨셉으로 풍월당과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요즘 클래식에 대해서 사실 되게 어렵게 느끼는데 클래식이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고 누구나 즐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클래식에 대해서 전파하고 계시는 브랜드인데요. 어, 풍월당에서 지금 흘러나오는 노래나 이런 것들은 다 낭만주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어요. 낭만주의가 사실 음악적으로도 미술적으로도 굉장히 좀 화려하고 성행했던 시기여서 그거 같이 공간을 꾸며봤고요. 어, 낭만주의 시대에는 아니지만 지금 보이시는 이 제품은 아까 그 사티의 라프 시몬스 패브릭 라인이에요.
음.
라프 시몬스 패브릭 라인 중에 요게 점묘법을 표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뭔가 낭만주의랑 연관을 시키셨구나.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크바드랏 중에 라프 시몬스 라인이 굉장히 멋진 컬러랑 그리고 생각지 못한 조합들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머리에 남아있는 그 컬렉션이거든요.
네. 네, 라프 시몬스 라인은 사실 크바드랏 라인에서도 제일 고가 라인업이기 때문에 그 디자이너들의 승인이 다 필요해서 한국에서는 딱 두 개 브랜드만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음. 아. 오늘은 저와 함께 Alloso 전시 소파다방에서 다양한 레이아웃을 둘러보셨는데 리빙피플 여러분들 어떠셨을까요? 저희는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